여기는 미국의 링컨 대통령 기념관입니다. 아마 이 자리에서 마틴 루터 킹 목사가 연설을 한 유명한 그런 일화가 있는 자리죠. We have dream. 아, 우리 꿈을 가지시다는 그런 연설. 바로 제가 이 자리에서 보니까 그런 연설이 하고 싶어집니다. 입이 근질근질해지네요. 저 앞에 보이는 것은 바로 조지 워싱턴 미국 대통령의 그, 그분을 기리는 기념탑이라고 합니다. 여기는 민주의 성지입니다. 흑인 노예 해방을 위해서 애를 쓰신, 그리고 전 세계의 민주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링컨. 오늘 이 링컨 기념관 앞에서 이 주변 경관을 한번 영상에 담아봅니다. 누구나 할 수 있다. 나도 할 수 있다. 우리가 함께하면 더 잘할 수 있다. 당신의 생각과 행동에 진정한 자유가 있기를 바라면서 대한민국 남자 여순모가 보내드립니다.